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치면 안 돼. 네, 빨리 가야 돼. 우리 급해 급해.
발목이
네.
정지.
다 못하겠네. 나랑 느낌이.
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렇죠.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얘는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윤재야, 내가 말했지? 로그 함수하고 지수 함수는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는 함수야. 그치?
맞습니다.
그러니까 막 감소다 증가하다 이렇지 않기 때문에 이 함수 자체는 항상 증가하면 제일 작을 때 최소, x가 제일 작을 때 최소값, 제일 클 때 최대값.
아, 간단하네. 네.
맞지? 그렇게 갈 거라고요. 만약에 반대로 감소면 제일 작을 때 최대, 제일 클 때 최소. 근데 얘는 2기 때문에 이건 최대 최소야. 아니, 증가의 감소야.
증가.
증가겠죠? 근데 최소값이 4라고 했으니까 그렇죠.
3 대입.
3을 대입해야죠. 3을 대입하면 그게 얼마다? 4다. 됐죠?
넘기고.
3 빼기 a 플러스 2 바로 하겠죠?
그럼 A 값이 나오겠네요.
안 넘겨도 되겠죠? 이게 얼마다? 2가 돼야 되니까. 그럼 이게 뭐 돼야 된다고요? 4 돼야겠죠?
네.
그럼 a는 얼마다? 당연히 마이너스 1이다. 이렇게 하시면 마무리 되겠죠?
오.
네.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넥스트.
별로 어렵지 않죠? 이거는요. 네, 좋아요.